무려 한 10만원 정도가 결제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뭔가 하고 우리가 다시 역추적을 해봤더니,
<laughs>
아빠랑 게임하자.
아빠랑 게임자의 예서.
시안이.
이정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느덧 쌀쌀한 가을이 되었습니다.
네.
그런데 와, 와, <laughs> 대박 대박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말하지 마세요.
왜요?
부끄러워요.
와, 우리 시안이가 이렇게 손이 큰 줄을 몰랐습니다.
내 뒤에 숨어.
뭐냐면은 한번 예서가 이야기해 줄래요?
시안이가
네, 엄마가 그 핸드폰을 하다가 핸드폰이 해킹을 당했나? 갑자기 이상한 게 결제가 됐다고 문자가 왔다고 그래요. 그래서 대충 보니까 구글 스토어에서 대략 한 65,000원 정도가 결제가 됐대요. 한 5번, 6번 차례에 걸쳐가지고.
자기 아프다.
그래가지고 뭔가 해서 혹시나 해서 저도 한번 봤거든요.
부끄러워.
제 핸드폰도. 근데 제 핸드폰도 거의 한 35,000원이 결제가 돼가지고 무려 한 10만원 정도가 결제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뭔가 하고 우리가 다시 역추적을 해봤더니 알고 보니까 토요일에 저랑 엄마가 좀 낮잠을 자고 있을 때 시안이가 핸드폰을 했어요.
<laughs> 브롤스타즈.
브롤스타즈를 했습니다. 그래서 브롤스타즈를 했는데 생각을 해봤죠. 처음에는 몰랐는데 시안이가 갑자기 잠을 깬 다음에 뭐라고 했냐면은, 아빠 나 새로운 캐릭터도 생기고 새로운 스킨도 생겼다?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처음에 아, 시안이가 내가 잠자는 동안에 게임을 열심히 해가지고 새로운 캐릭터가 생기는가 보다 생각을 했지. 그런데 오늘 생각을 해보니까 갑자기 새로운 막 문자가 왔다 그랬잖아.
응.
알고 보니까 우리 시안이가 결제를 했던 거예요. 사실은 제가 좀 잘못이 크죠. 왜냐하면 시안이하고 예서가 게임을 하는데 제가 이건 결제하면 된다 안 된다, 솔직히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을 잘 못했어요.
아빠가 자고.
한번 잠깐 봐볼게요. 자, 지금 제 유정군 거 핸드폰 들어와 봤고요. 시안아, 부끄러워할 필요 없어. 이걸 계기로 우리가 배우는 거니까. 자, 보시면은, 여기서 플레이 스토어에 들어가면은 이제 여기에서 그 계정에 들어가면은 여기에 구매 내역이 있거든요. 자, 구매 내역을 들어가면은, 자, 보이시나요? 와, 지금 시안이가 어저께 제 핸드폰으로 무려 38,500원을 결제를 했고 엄마 것까지 하면 10만원을 결제를 한 겁니다.
야, 이렇게 많이 했어.
시안아, 이걸로 뭐 했어 근데?
새로운 브롤러도 사고
브롤스타즈에서 새로운 브롤도 사고,
그 영웅 그게 있어가지고 딱 사는데 프랭크 나왔고 또 그 다음에는 스킨 완전 많이 샀어.
스킨
스킨도 많이 사고.
아, 그래서 뭔가가 이상했어.
뭐가 이상했어?
나 새로운 브롤러도 생기고 또 스킨도 많이 생겨.
아, 시안이가? 근데 시안이가 너한테 뭐라고 한 거야?
그래서 누나 나 이거 생겼다 막 이렇게.
아, 생겼어? 근데 너는 그냥 시안이가 열심히 게임을 했으니까 생긴 건 줄 알았던 거야?
근데 너 뭔가 이상했어 마음속으로.
자, 아무튼 그래도 사실 이게 우리가 빨리 알았으니까 다행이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가 빨리 알았으니까 다행이지, 만약 우리가 이걸 더 늦게 알았으면은 시안이가 계속 결제를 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걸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보니까 많이 결제한 사람은 1,000만 원이 넘게도 결제를 했대.
응. 응.
그치? 그래서 아마 한 내일 정도 해가지고 주말이 꼈으니까 제가 내일 한 구글 그 스토어 고객센터에 전화를 해봐가지고 제가 환불 요청을 해볼 거고요.
환불?
한번 제가 환경 설정에서 제가 좀 바꿀 거예요. 여기에 보시면은 구매 시 인증 요구가 있어요. 사실 이걸 제가 구매할 때마다 인증 확인을 했었어야 되는데 제가 확인을 안 함을 하고 제가 그냥 원클릭.
그럼 엄마도 확인 안 하면요?
그치, 엄마는 안 했지. 그래서 엄마는 카드를 삭제했어 이제. 그래서 아빠는 카드를 사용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인증을 해가지고 아빠가 이제 구매할 때마다 비밀번호를 넣게끔. 자, 됐습니다. 이제는 결제를 할 때마다 이 기기에서 구글 플레이를 통해 구매할 때마다 인증하는 걸로 이제 변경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는 시안이가 게임을 하다가 혹시 결제를 하고 싶어도 결제를 못하게끔 바꿔놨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게임을 하실 때 이런 식으로 꼭 설정을 바꿔 놓으세요.
아빠요.
자녀분이랑 같이 게임을 하신다면은.
네.
자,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요. 저도 좀 새로운 걸 알았습니다. 아무튼 구글 스토어에서 이렇게 아이들이 게임을 할 때 그냥 결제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사실 나도 이걸 처음 겪어봤기 때문에 오늘 알았는데, 근데 시안이가 이 다음부터는 앞으로 게임 할 때 이렇게 결제를 안 한다고 하고, 사실 시안이도 몰랐죠. 이게 결제하는 건지.
그러니까.
그냥 제가 설정한 카드를 가지고 그냥 원클릭을 누르면 자동으로 결제가 되는 거니까 시안이는 그냥 게임상에서 구매를 하는 건지 알았나 봐요.
네. 공짜로 하는 줄 알았나 봐.
아무튼 지금 아빠 엄마 같이 해가지고 지금 10만원 정도가 결제가 되는데, 내일 이게 구글 스토어에서 환불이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혹시나 환불이 안 되더라도 이번에 좀 큰 공부 했다.
그럼 아빠가 게임 팔아요.
그럼 아빠가 가지고 있는, 혹시나 환불이 안 되면 아빠가 가지고 있는 게임하고 블루레이 같은 거 좀 팔아서 10만원을 보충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서도 이번에 배웠지? 게임을 할 때 현질.
나는 어차피 카드가 없어가지고 현질을 못해. 현질하고 싶어도.
아, 그렇구나. 절대 현질하면 안 돼. 혹시나 게임상에 뭐 구매를 하고 싶다, 진짜 하는 것이 있다면 미리 아빠한테 말을 해야 돼. 그러면 아빠가 같이 너랑 같이 보고 결제를 해주는 거지.
<laughs> 나중에 5,000원짜리 해도 돼, 5,000원.
그치? 그런 거 할 때도 아빠랑 같이 상의를 해야지. 알았지? 자, 아무튼 게임을 즐기시는 우리 어린이 여러분들 꼭 게임할 때 현질 조심하시고요. 꼭 뭐 구매를 하기 전에는 꼭 부모님이랑 같이 상의를 해가지고 하시고, 그리고 혹시 아이들에게 게임을 하라고 잠깐 핸드폰을 주시는 우리 부모님들 꼭 이렇게 결제할 때 인증을 하게끔 미리미리 설정 버튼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응. 그 비밀번호 꼭 설정해놔요.
자, 시안이 마지막으로 와서 한마디 해주세요.
싫어요.
싫어요. 아무튼 우리 시안이 다음부터는 우리 게임 열심히 하면서 우리 같이 더 재밌게 놀아요. 알았죠? 자, 아무튼 아빠랑 게임하자의 유정군
그래서
시안이
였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스마트폰 게임을 하면서 이렇게 결제하는 거, 와, 정말 큰 문제였죠. 다음부터는 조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안 눌러주세요. 아빠빠이.